다 접었으면
아빠,
펴주시고요.
아빠, 아빠.
가운데 선이 보이는 것, 가운데 선이 보이니까 선을 따라서 가운데로
근데 나 빨간색으로 어떻게 오늘 사고 싶다 지금.
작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지금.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작은 세모를 만들어주세요. 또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안 밀리게, 세모가 밀리면은 이렇게 되니까요. 이렇게 잡으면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밀리니까 잡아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니야.
그리고 다 됐으면은 여기가 세모 모양으로 나왔어요. 그럼 여기를 맞춰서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렇게 야, 뒤에 약간 빨간색이 다 모자네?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로 접어주세요.
나만 안 돼.
되셨나요? 그러면 이걸 세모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만하라니까.
됐나요? 그러면 펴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아빠 지금.
어, 끝나고
됐으면은 또 펴주고요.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아빠
모았나요? 그러면 옆쪽으로 한번 떠서 반대쪽으로 한번 해주, 해주고 가운데로 다시 모아주고 이걸 이렇게 여기를 잡고 여기도 잡고 이렇게 당기는데요.
이렇게 했어. 아, 어, 그렇게 해서 봐봐요. 아, 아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아, 아빠, 아빠, 아빠 이렇게 해요.
아니면 눌러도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삼각주머니인데요.
이거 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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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여기서 이렇게 눌러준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그러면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쪽도 똑같이 세모 접어주고요.
알.
반대쪽도 펴서 똑같이 세모 접고요.
계속 아 해봐. 아빠 계속 아 해봐.
자, 세모 접었죠?
계속 아 해봐.
그러면 펴서
아빠 계속 계속 아 해봐.
여기 세모를 이번엔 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모아서 삐죽하게 만들어서
아빠 계속 계속 아 해봐.
이렇게 아까처럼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그리고 또 한번, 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자동차 비싸.
해주면은요, 이런 모양이 나온대요. 여기는 삼각형, 여기는 다이아몬드로 나와요.
철대선이
그 다음엔 이쪽을 이렇게 선이 보이죠? 이렇게 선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맞춰서 이쪽도 다이아몬드가 되게, 되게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되셨으면은 이쪽도 똑같이 선에 맞춰서 얘는 삼각형으로 접어주, 접어줄게요. 됐으면 한 번 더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요거를 이렇게 위로 위로 옮겨주세요. 위로 옮겨주고 이쪽도 위로 옮겨주고 요거를 이렇게 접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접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향 돌려서 바깥으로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으로 옮겨서 접어볼게요. 이쪽으로 옮겨서 이, 이거를 일로 옮겨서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접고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이거를 펴주고요. 이쪽도 펴주고요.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아까 가운데 선이 보이죠? 거기는 맞게 이렇게 선에 맞도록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잠깐만 피고 이거는 선보다 앞에 이만큼 차이나게 이거를 눌러서 접어주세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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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그리고 꽉 누르면 안 날아가니까 조금만 정도 접어주고요. 이거를 일단 펴주고요. 여기를 눌렀어요.
하하하, 구호호, 구호호호, 구호,
이제 여기를 요거를 내렸어요. 그 다음에 아까 접었던 게 여기 사이 틈이 있어요. 아까 넘겼던 부분처럼 틈이 있는데요. 여기로 아까 저 세모를 집어넣어주고요.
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틈이 있어요. 세모를 집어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탱크가 완성됐습니다. 안녕.